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야구장에 한번 왔는데 아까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선수가 굉장히 잘할 것 같습니다. 자, 일 편부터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일 편부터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저희 상대편이 기다리고 있는데 자, 잘 칠 수 있나요? 던졌는데 못 쳤군요. 타이밍을 제가 보기엔 놓친 것 같아요. 약간 치는 타이밍을 놓쳐버려가지고 지금 이게 자, 땅볼로 쳤는데 자자자자자자자자 아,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팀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아주 용기 있게 던진 상대편. 과연 이 게임의 승자가 어떻게 될까요? 몸을 푸시고 있군요. 자, 던졌습니다. 아, 못 쳤군요. 공격을 준비하시는 저희 아빠팀 공격했습니다. 아, 뭐 공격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